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릴 내용은 JOB-PaSS V23의 새로운 기능인 인사이트 보드입니다. 인사이트 보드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작업들의 현재 상태와 스케줄 관리, 그리고 서버 상황 등을 사용자의 상황에 맞춰 customizing해 확인할 수 있는 대시보드 기능입니다. 인사이트 보드를 처음 실행하게 되면 화면과 같이 기본 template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각 위젯들을 살펴보면 당일 실행될 예정인 작업들의 현재 실행 상태를 볼 수 있으며 실행 상태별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일뿐만 아니라 최근 실행 상태 추이를 확인하고 보고 싶은 그룹의 하위 작업들만 따로 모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등록된 공지사항, 현재 시스템 정보, 결제 현황 등 다양한 정보를 위젯을 활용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template이 아쉽게 느껴지신다면 원하는 대로 custom을 할 수 있습니다. 인사이트 보드의 상단에 있는 버튼들을 사용하여 자유롭게 custom해 나만의 대시보드를 만들어 보세요. 먼저 편집 버튼을 누르면 화면에 격자 무늬와 위젯 메뉴 리스트가 나타나며 편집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제 위젯 메뉴에서 원하는 위젯을 드래그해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미 배치되어 있는 위젯은 가운데를 잡고 움직여 위치를 이동할 수 있고 위젯 모서리를 잡고 움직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필요하지 않은 위젯은 우측 상단에 있는 X 버튼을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위젯들 중 위젯 우측 상단에 버튼이 있는 위젯은 버튼을 눌러 위젯의 조건을 변경하거나 자세한 상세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젯 메뉴 리스트 상단에 있는 비율 슬라이드를 움직여 인사이트 보드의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좌측으로 움직이면 위젯의 크기가 작아지고 한 줄에 배치할 수 있는 위젯의 개수가 증가합니다. 우측으로 움직이면 위젯의 크기가 커지고 한 줄에 배치할 수 있는 위젯의 개수가 감소합니다. 이렇게 편집이 끝났다면 다시 편집 버튼을 눌러주세요. 변경된 내용을 저장하고 편집 모드가 해제됩니다. 편집 모드 좌측에 있는 전체 화면 버튼을 누르면 상단에 있는 메뉴바 없이 인사이트 보드만 새 창으로 띄울 수 있습니다. 인사이트 보드는 테마 모드 및 색상도 custom이 가능합니다. 테마 버튼을 누르면 설정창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light dark 모드를 변경하고 원하는 색상을 지정해 저장하면 인사이트 보드에 적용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인사이트 보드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인사이트 보드를 활용해 보다 편리하게 현재 정보들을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